좋은 아침입니다. 어, 여섯 시 칼 같은 기상 아주 좋아요. 어, 어, 새로운 편지가 왔어요. Advertisement, 광고. I keep finding cool stuff, but my backpack is full. 나 정말 쿨한 거 계속 찾고 있는, 어, 계속 발견하는데 내 가방이 너무 꽉 찼어요. Does this sound like you? 이거 당신 이야기 같아요. 네, 맞아요. 제 거 inventory 너무 꽉 차요, 금방. Well, Pierre's got you covered. 피에르가 도와줄 거예요. Stop by Pierre's General Store today and check out our affordable size twenty-four backpack. 오늘 피에르 General Store에 들려서 우리의 그 좀 싼 이십사 개 백팩, 이십사, 이십사 사이즈 백팩을 한번 보세요. See you soon. 그, 곧 봅시다. 그래? 정말로 affordable 할까 모르겠네요. Hello there. Just got back from a fishing trip. You should, 어, 안녕, 거기 있는 여자애, 뭐, whatever. 나 방금 그, 뭐냐, 낚시 trip에서 돌아왔어요. You should come down to the beach sometime. 너는 가끔씩 저기 해변가에 와야 돼. I've got something for you. 너를 위해서 뭔가 준비했어. Willy. 아, 그, fishing 사-, shop의 주인이 윌리인가 봐요. 오늘 돌아왔나 보네요. 이따가, 이따가 한번 보러 가야겠어요. 어, 나비 날아가는 것 봐. 여기다가 이제 조그만하게, 어, 농장 만들면 되겠죠? 그러면 가봅시다. 백팩이 저는 절실해요. 새로운 quest가 있구나. To the beach. 해변가로. Someone named Willie invited you to visit the beach south of town. 아, 윌리라고, 윌리라는 이름의 누군가가 당신을 초대했어요. 어, 타운의 아래쪽에 있는 해변가를 방문하도록. He says he has something to give you. 그는 당신에게 뭔가를 줄 게 있다고 말하고 있어요. Visit the beach south of town before five p m 다섯 시 되기 전에 방문하라는데요. 지금 갔다 오면 되겠죠? 그, 거기. 피에르의 General Store 좀 한번 근데 갔다 옵시다. 왜냐면 지금 보시다시피 꽉 찼기 때문에. 아, 여기 뭔가가.
아, 아, 아홉 시, 아홉 시 문 여는구나. 그러면은 그, 걔, 윌리. 윌리네 집도 아홉 시 문 여는 거 아닌가요? 여기 내가 아까, 내, 내가 저번에 들어갔었나? 아, 이따가, 이따가 들어가 보도록 합시다. 윌리를 만나러 갑시다. 지금 일어났겠지? 어. Hi there. Are you smoking? 담배 피고 있네. 맞나? 커피인가 담배인가요? 아, 담배 맞네요. 윌리. Ahoy there, miss. 안녕, 거기 아가씨. Heard there was a newcomer in town. 어, 여기 새로운 사람이 타운에 왔다고 들었어요. Good to, good to finally meet you. 드디어 만나게 돼서 좋아요. 안녕, 나도 좋아요. Oh, I'm still trying to unwind from a mo- month out on the salty sea. 어, 바, 바닷가에 나, 갔다 왔나 본데요? It is a big haul. I sold a lot of good fish. 어, 정말 많이 잡았어. 나 정말 마, 좋은 fish들 많이 팔았어. Finally saved, saved, <laughs> 아, finally saved enough to buy me a new rod. 드디어 어, 충분한 돈을 모았대요. 새로운 rod가 그거겠죠? Fishing rod. 낚싯대를 살 만큼 충분한 돈을 모았대요. Here, I want you to have my old fishing rod. 오, 나는 이 내 낡은 낚싯대를 어, 너한테 줄게. It's important to me that the art of fishing stays alive. 어, 이 낚시의 예술이 어, 계속 유지되는 것은 나에게 정말 중요해. And hey, maybe you'll buy something from the shop once in a while. 그리고 낚시하게 되면 네가 우리 샵에서 가끔씩 뭐 살 수도 있잖아. 이게 좋은 비즈니스 deal이란 게 이런 거죠. 저한테 낚싯대를 줌으로써 이제 얘는 어차피 윌리는 새로운 낚싯대 살 거니까 저는 낚시를 하려면은 미끼도 있어야 되고 뭐 고기 잡아서 넣을 것도 있어야 되고 뭐 이것저것 필요하니까 얘 샵을 이용하게 될 거라는 걸 미리 예측을 하고 지금 저한테 낚싯대를 준 거죠. 하지만 공짜니까 어, 거부하진 않겠습니다. You received a bamboo pole. 어, 대나무 낚싯대인가 봐요. 자, 이제 선택의 순간이 왔습니다. 어, 뭘, 뭘 버려야 되지? Fiber. 이거 풀덩어리 쓸 데가 있나요? 난, 난 잘 모르겠는데. 쓸 데가 있나? Leek? 이건 먹을 거잖아. 먹을 거 중요한 거 아닌가요? 네, 모르겠다. 일단 버립시다.
아유, 고마워요, 윌리씨. 저 이제 여기서 낚시도 할 수 있는 거네요. There's good water here in the va- in the valley. All kinds of fish. 여기 계곡에, 계곡? Valley에 어, 좋은 물이 있어. 많은 fish들이 있거든. 요거 fish인가요, 지금? Oh yeah, my shop's back open now, so come by if you need supplies. 그리고 여기 뒤에 있는 내 샵 이제 열었거든? 그래서 필요한 거 있으면은 와. I'll also buy anything you catch. 그리고 아, 그리고 네가 물고기 잡은 거 내가 다 살 수 있으니까, 오케이? If it smells, it sells. 헤헤. 아, 이게 냄새 난다면 이것은 뭐, 뭐지? 팔 수 있다? That's what my old pappy used to say anyway. 어, 내 옛날 친구들이 말하던 거야, anyway. 그러면은, 그러면은 이제 저는 낚시를 할 수 있습니다. 여기, 여기를 보니까 여기 물고기가 많은 것 같아요. 이거 지금 물고기가 뻐끔뻐끔 하는 거 아닌가요? 어, 어떻게 쓰지? 아, 너무, 너무 짧게 한 것 같아요. 어, 이것은 포켓몬스터? 원래 포켓몬스터에서 이렇게 하면 막 해파리 같은 게 뜨고 그러죠. 아, 이름 너무 오랫동안 안 했던 이름은 까먹었지만 이따 아홉 시 되면은 저 백팩 사러 가야 돼요. 근데 오백 원으로 살 수 있는지는 솔직히 모르겠지만 저에게는 절실하기 때문에. 어? 이게 뭐야? 이게 부르르 하면은 제가 딱 낚아야 되는 거 아닌가요? 어? 어, 이거 근데 이게 생각보다 어렵네요. 어, 잡았어. Sun, sunfish. 근데 놀 것이 없어요. 오케이. 아, 낚시하기 전에 나 가방, 가방 먼저 가서 봐야겠는데? 아이, 아이 참. 안녕, 윌리. 어, 혹시 이거 얼마예요? 삼, 삼십 원? 알겠어. 그러면은 아홉 시가 넘었으니까 일단은 피에르한테 한번 가봅시다. 나는 빨리, 빨리 가방을 사야 합니다.
어, 못 보던 얘인데. Vincent. Hey, kid. Oh, a stranger. My name's Vincent. 어, 어, 웬 낯선 사람이네. 내 이름은 빈센트야. 안녕, 반가워. 몇 살이니? 초등학교는 갔니? Mama says not to talk to strangers. 우리 엄마가 낯선 사람들한테 얘기하지 말랬는데. But you seem okay. 하지만 너는 괜찮은 것 같아. 아유, 고마워요. 우리 애기. 대박. 여기 mayor는 자동차도 있는데요. 저도 언젠가 돈을 벌어서 자동차를 사고 싶습니다. 어, 내가 안 가본 집이야. 뭐라고 써 있는 거죠? The Star Drop Salon. 아, 살롱. Food Spirit. 열, 열두 시부터 열어? 알겠어. 그러면 먼저 피에르 씨의 샵부터 가봅시다. 얘는 이름이 캐롤라인. 얘는 이렇게 daughter, 딸. 뭐였죠 이름이? 생각이 안 나네. 아, 제가 요새 단기 기억 메모리 상실증인가 봅니다. 잠시만요. 맞출 수 있어요, 이름. 이름이 뭐였지? 얘 이름이 뭐였지? 아, 에비게일, 에비게일. 아주 좋아요. 얘네들 다 아는 사이. 에밀리아, 오케이. I work part-time at Gus, He pays the bills. 그래서 어딨어? 어딨어? 그 가방, 가방 판다고 하지 않았나요? 아니, 피에, 피에르 씨? 가방? 가방, 가방은, 나 가방 필요한데? 가방, 아, 이건가? 어, 빨간 백팩. Purchase. 백, 백. 나 이거 지금 이천 골드라고 써 있는 거예요? 나 이거 살 수 있는, 하... 잠깐만. 얘는 로빈인가? Hello, Robin. Have you met everyone in town yet? 너 타운에 있는 사람들 전부 만- 만나봤니? That sounds exhausting. 좀 힘들겠구나. 아유, 힘들어요. 저 돈도 없고. 얘는 누구지? 아, Marnie. My nephew Shane has been staying at my place the last few months. 최근 몇 달 동안 내 nephew 그 조카 셰인이 내 집에서 머물고 있어. 그래? 셰인 씨가 그 조조마켓에서 열심히 일하던 분 아닌가요? 나중에 만나러 갈게요. 하지만 저는 이럴 때가 아닙니다. 이따가 열두 시 되면은 한번 그 살롱에 가서 보고 빨리 일을 하러 가겠어. 어, 여기 공주님. Haley, nice makeup. Oh, thank you. Or wait, are you even wearing any? 어, 너 화장 잘 됐는데? 어, 화장하고 있긴 한 거냐? 아, 이 틴트 말이야? 내가 좀 그거지. 그거 반영구 틴트.
부럽지? 내가 좀 돈 좀 썼다. 살롱에 가봅시다. 에밀리가 살롱에서 일한다고 했었죠? 어, 이 사람 누구지? 못 보던 사람인데. 안녕하세요. Gus. Well, hello there. I'm Gus, chef, uh, chef and owner of the Stardrop Salon. 알겠어요. 그럼 여기서 뭘 파시는 건가요? 이거, 이거 좀 술, 술, 술인가? 여기는 바인가요? 바? Beer. 오. 뭐 다 아시죠? beer가 뭔지. 아, 먹을 거 파시네. 가만히 있자. 이거 먹으면 에너지 오르는 거 아닐까요? 이건 뭐야? 레시피. 아, 레시피. 우리 집에 근데 kitchen이 있어? 부엌이 있긴 한가? 어, 어, 게임. 여기 또 조자. 조자, 조자 게임. 조자 콜라? 아니, 안 마셔요. 게임. 오, 이거 공, 공짜 맞죠? 게임 뭐 코인 넣고 하는 건가? Journey of the Pirate King. 해적왕? 루피? 원피스? 해적왕의 여행? 이거 원피스인데? 이, 이거 어, 어떻게 shoot, move, space. 어우, 안 돼. 아, 어, 아직 안 끝났군요. 엄마야. 아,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아, 이제 좀 익숙해지네요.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자, 이제 우리 이거, 이거 말고 다른 게임 해볼까요? 아, 아직, 아직도 있어? 나 이제 이 게임 그만하고 싶은데 너무 어려운데, 나한테. 어, 나이프? 아, Game over, quit. 아, 어렵네. 이, 이건, 이거, 이건 무슨 게임일까요? Skull-shaped keyhole. 뭔가 그 skull, 해골 모양 keyhole이 있다는데요? 플레이 못하는 건가?
그러면은 가만히 있자. 그거 일단은 parsnip seed를 한번 빨리 그거 농작물을 키워봐야겠습니다. 저 지금 빨리 이천 골드를 모아야지 가방을 살 수 있기 때문에. 근데 집에 뭐 storage 같은 거 없나? 좀 뭔가 공간이 필요한데 놓을 수 있는. 이거 놓을까요? 이, 이것도 wood, stone, turnip seed, 어, 호로. 아휴, 어쩜 이렇게 컨트롤이 안 좋은지 모르겠죠. 일단은 빨리 조그만하게 만들어 놓읍시다. 어, 에너지 지금 다 달아가는 거죠? 일단은 이거를, 아니, 이거, 어, 어, 좋아요. 물을 줬으니까 그냥 기다리면 되나? 어, 또 나무를 더 잘라보겠습니다. 아직 네 시밖에 안 됐는데 에너지 다 달았어요? 이거 어떡해요? 나 이거 괜찮은 건가? 에너지 다 써도 되나? 이거 못 먹나요?
이거 에너지 채우려면 뭐 먹어야 되는 거죠? 아이 참. 나 그러면 뭐 하지? 사람들 몇 명 만났지 그러면? 어, 이제 일곱 명만 더 만나면 되는데요? 음... 오, 오! 이런 게 있군. 지금 나는 오백삼십 골드밖에 없네요. 지금까지 한 삼십 골드 벌었어요. 아까 그 organize 그 뭐냐 물고기, 물고기 팔아서. 아, 저는 농사꾼보다는 낚시꾼이 조금 더 끌리는 것 같기도 하고. 스킬, foraging, 나무? 나무 베는 건가 이게? Fishing, combat. 어, combat. 저 combat 올려야 되지 않을까요? 왜냐면 목숨은 소중하니까요. 음, social. 이게 뭐람? 선물, 선물도 줘, 줘야 되는 건가? 아니, 나, 나 혼자 먹고 살기 바쁜데. 아, 지금 안 만난 사람들이 지금 여기도 나오네요. 어, 좋아요. 이 사람은 누구야? 마법사? 웬 마법사? 얘네들은 어디 가면 만날 수 있지? 일단 한번 안 가본 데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돌아다니는데도 에너지 사용하나요? 여기 나 강아지 골랐는데 맨 처음에 강아지 안 오나? 아무나 세상에 에너지가 없으면 아무 데도 갈 수가 없네. 아휴, 아직, 아직 괜찮아요. 와, 여기가 뭐야? 여기 집, 집인가? 왜 이렇게 다, 어? 뭐야? 이거 뭐지? SSoy, wait for my return on the dawn of your third year, Grandpa. 그램, 그랜파, 어, 이제 영, 영원한 잠에 드신 거 아니셨나요? 왜 기다리라고 하지? 내가 돌아올 때를 기다려라. <coughs> 어, 너의 세 번째 해의 새벽에? 이거 조금, 어, 수상한 냄새가 나는군요. 아까 동굴 있던데. 동굴도 한번 가볼까요? 이게 뭐야? 아무것도 없는데?
뭐 동굴은 그렇다 치고 위에 안 올라가 봤으니까 위로 올라가 봅시다. 별, 별거 없, 없네요, 여기는. 어? 여기 아까 내가 안 와봤던 데 같은데? Railroad. 어? Railroad면은 그거잖아, 기찻길. 기찻길 있으면 다른, 다른 마을도 갈 수 있나? 아니, 여긴 누가 살죠, 대체? 어머나 세상에, 아까, 아까 그 창에서 봤던 아저씨네? Linus? A stranger? Hello. 낯선 이방인? 안녕. 안녕하세요. 여기서 사시나 봐요. 저희 집보다 조금 좁, 좁네요. 어? 저기가 어디람? 저기 건너갈 수 있는 건가? 한번 건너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오! 여기, 여기가 어디야? 이게 뭐지? 먹을 수 있는 거네요. 나중에 먹도록 하고. 아니, 여기 집이 있어요, 여러분. 여기 다 들어갈 수 있나? 아, 이거는 다, 다음번에 오는 걸로 하고 일단 저쪽으로 건너가 보겠습니다. 근데 여기 저녁에 몬스터 돌아다니는 거 골랐는데 딱히. 오! 이 사람은 세바스찬. Oh, you just moved in, right? Cool. 음, 너 바- 이제 막 이사니구나? 멋인데. 아유, 고마워요. 세바스찬, 친하게 지내요. 뭐야, 나 갈 수가 없는데. 아홉 시. 어, 여기 웬 아저씨가, 여보세요, 아저씨? 아, 참. 갈 수가 없네. 다른 쪽으로 못 가나? 아까 저쪽으로 못 갔는데. 세바스찬, 넌 어디 사니? 저도 이제 슬슬 집에 가야겠어요. 벌써 아홉 시네요. 아, 좀 어두우니까 제가 밤눈이 어두워갖고 여기가 어딘지 잘 모르겠는데? 여기가, 여, 여기가 어, 어, 어디지? 여기가 어디지?
내가 왔던 데인가? 여기가 어디, 아, 여기구나. 놀이터. 자, 이제 잠을 자러 갑시다. 여기는 막 자전거 같은 거 타고 다니는 거 없나요? 아이, 살짝 답답하네. 어머, 여러분, 제가 드디어 발, 발견했습니다. 이, 이 돌아, 돌아다니는 덩어리를 보세요. 이게 몬스터가 분명해요. 이거 나, 나 살, 아직 조금 무섭네요. 일단은 잠을 잡시다. 어, level up, level one foraging. 아, 아까 봤던 거 아닌가? Plus one X proficiency. 어, 이거 도끼 숙련도 올라간 것 같아요. Trees sometimes drop seeds. 어, 이제 트리 베면은 가끔씩 이거 씨앗 떨어뜨리나 봐요. New crafting recipe, wild seed. Wild seed 만들 수 있는 건가요? Crafting이면 만드는 거 아닌가요? New crafting recipe, field snack. Field snack이 정확하게 뭔지는 모르겠지만 알겠어요. Day two of spring, year one. Foraging. 아, 이거 아까 그거 아닌가? 내가 박스에 넣은 거 아닌가? 그쵸, 박스에 넣은 거죠? 오, 돈, 돈 얻었어요, 돈. 백육십육 원. 아주 좋아요.